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1, 2, 3 a day. I'm on my way, on my way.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I'm on my way, on my way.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n my way, on my way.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옥사입니다.
와이프입니다.
네, 오늘은 타보기만 할게요. 제가 굿즈를 만들어서 깜짝 surprise 선물 데카를 넣어드리잖아요. 그 데카를 항상 저와 함께 제작을 해주시는 프리커스텀의 대표 안 사장님, 안 CEO님 인스타 인싸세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도대체 스토닉에 뭔 짓을 해놓은 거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빨간색 스토닉을 타고 있는 29살 안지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빨간색 스토닉이라고 하셨는데 빨간색을 정말 개좋아해요.
네. 미친 듯이 좋아하죠.
항상 소지품 어딘가에 빨간색이 항상 있어요. 신발 빨간색, 지갑 빨간색, 폰 빨간색, 케이스 빨간색, 빨간색을 정말 사랑하시는 빨성애자. 스토닉이라는 차는 일단 판매량도 굉장히 저조했던 차고 이런 튜닝 parts 자체가 많이 나오지 않는 차란 말이죠. 정말 열정 하나로 여기까지 build를 해오신 거란 말이에요. 튜닝계의 이단하다. <laughs>
그냥 튜닝하는 만큼 항상 고충이 따랐었어요. 전용 parts는 전혀 없었고 업체 사장들 가면 일단 살짝 표정이 안 좋아요. 아, 이 차에 뭔가를 또 한다고? 이걸 뭘 한다고? 이 차에다가? 아, 앞에서는 아, 해드리죠 하면서 뒤에서 약간 골머리 썩는 그런 차준 거예요. 두 번 가면 약간 싫어하는, 그간 많은 업체 사장들 많이 만났는데 두 번을 만나신 사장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그래도 한 3년 동안 많은 중복 투자, 중복 투자, 중복 투자를 거쳐서 지금 딱 요 정도까지 온 것 같아요. 원래는 차를 구매할 때 코나를 되게 집중적으로 보고 있었어요. 아, 코나를 사야겠다. 코나 언제 나올까 이러고 있었는데 그럴 찰나에 예상치도 못한 스토닉이 딱 튀어나온 거예요. 선택지도 심플해갖고 세 가지 trim이 있었는데 다 있더라고요. 그냥 아, 그냥 이거 사야겠다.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판매량 보고서 아, 이거 망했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별로 인기가 없는 차구나 이렇게 실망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튜닝을 하기 시작하니까 아, 그냥 차가 빨리 단종됐으면 좋겠다. 아예 없어졌으면 좋겠다.
맞아.
지금 요 차에 되어 있는 튜닝 내역 간단하게, 너무 많으니까
네.
너무 많은데, 네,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매핑이 돼 있어서 detune이 돼 있던 부분을 끌어올렸어요.
많을 테니까 간단하게 대략적으로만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예.
순정보다는 마력이 상승돼 있고 토크도 일반 코나 디젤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휠 서스, 흡기 튜닝, 브레이크가 이게 크게 굵직굵직하게 돼 있는 상태고, 바깥에 있는 dress-up은 뭐 계속 수정하면서 body kit 달았다가 뗐다가 GT잉도 달고서 수정을 몇 번 했어요. 그렇게 지금 크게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옆에서 지켜보면은 튜닝에 대한 정성이 정말 어마무지하신 분입니다. 항상 연락이 오면은 형님 저 샤워하다 갑자기 생각났는데요 이러면서 항상 샤워할 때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라.
아, 모든 아이디어는 화장실에서 이루어져. 화장실에서.
<laughs> 이렇게까지 이제 튜닝을 오래 해왔잖아요.
네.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 어떤 때예요?
이게 어찌됐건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가장 아직도 해결 안 된 부분이 사실상 그 배기 부분이에요. 디젤에서는 어떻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차 모임을 하는데 이렇게 각종 모임을 가보면 가솔린 차들의 배기 튜닝 그런 소리 들어보면 또 막 엄청나게 갈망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해소가 안 되니까 가장 힘든 부분이에요. 아무리 막 외관 꾸미고 뭐 이런 거는 사진을 보면 이쁘고 한데 궁극적으로 이제 달릴 때 그 즐거움을 못 주는 거는 아직까지도 제일 힘들어요, 지금. 튜닝할 때는 뭐 스트레스 많이 받죠. 아, 이거 왜 안 되지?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게 과연 안 듣는 걸까? 안 하는 걸까? <laughs> 이런 거. 그리고 이 차의 가장 문제점이 또 4홀이거든요. 흔히 나오지도 않는다는 그 4홀 사이즈에다가 17인치여서 정말 휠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대부분
PCD 114.3에 5홀, 요게 지금 국민 사이즈인데 이거는 PCD 100에 4홀 사이즈. 그냥 경차 사이즈 스펙이 여기 스토닉이 들어가 있어서 아, 정말 많이 M을 많이 먹었어요.
맞아. 이거 구한 것도 참 대단한 거예요, 진짜.
많이 없어가지고 발품 팔아서 찾고 업체 찾아서 연락하고 찾으면 또 재고 없다 그러고 기다리기 또 싫으니까 또 다른 매장을 계속 찾아요. <laughs> 사실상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고 주문하면은 마음 편하게 있으면 오는 부분인데 성격이 그걸 못 기다려요. 바로 껴야 돼요.
여전히 아직까지도 이렇게 튜닝한 거를 이제 개인의 개성이라고 생각 못하고 뭐 그냥 양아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clears throat> 저도 그렇지만 이 정도까지 튜닝을 해놓고 차고가 이게 낮고 막 이러면은 어디 함부로 세게 못 다녀요. <laughs> 어디 립 하나 날아갈까 뭐 splitter 부러질까 막 이거 걱정돼가지고 일단 밟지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조용하게 다니고 눈에 띄는 차니까 남들한테 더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일부 그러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의 얘기만 이제 항상 부각이 되다 보니까 어디나 그렇잖아요. 좋은 얘기는 좀 묻혀지고 안 좋은 얘기는 부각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올바른 튜닝을 원하고 올바른 튜닝의 가치관을 가지고 튜닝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사실을 좀 여러분들도 알아주셨으면 해요.
흔히 말하는 차쟁이들, 그 단어가 있잖아요. 차쟁이. 어떻게 보면 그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 취미가 되게 건전하거든요. 차를 타기 때문에 술도 안 마시고 그분들이 보인다고 하면은 차 어디 가서 세워놓고 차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이게 다거든요.
맞아요.
그걸 바라보는 모습으로서 힐링을 하고 기분 좋은 영감을 받을 수도 있는 건데, 흔히 말하는 그 차쟁이라는 단어를 딱 듣자마자 그 안 좋은 일반화들이 쫙쫙쫙쫙 나열이 되면서 이미 색안경이 딱 껴지는 그게 그렇죠.
많이 앞으로도 개선하고 노력해 나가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
네.
사실 근데 튜닝을 하는 게 오하후 목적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방향성이 나는 이렇게 할 거다라는 딱 그런 방향성이 있을 텐데 어떤 쪽이세요?
달리기는 아니고 그냥 딱 사진 찍었을 때 좀 이뻐 보이는, 지금 어느 정도 완성체에 좀 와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차에 뭔가 갈망이 없어요. 이 정도 세팅해서 유지관리만 잘해주면은 오래 탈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차가 생각보다 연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버릴 수가 없어요.
맞아.
이 차를 딱 요 느낌 요대로를 유지하고 싶어요.
와, 이 소리 뭐야?
이게 지금 흡기 소리예요.
흡기.
네.
좌.
막
좌.
막 이러고 <laughs> 이게 막 열이 오르면은 갑자기 막 이러기도 하고 이상한 소리 엄청나요 진짜. 이것 때문에 사실상 배기에 그게 약간 좀 없어졌어요. 소리가 일단 나니까 response가 여기서 나주니까 이게 또
오. 아, 근데 진짜.
디젤이어서 100 밑에가 재밌어요. 100 밑에가. 네, 딱 100 밑에만 재밌어요. 100 이상 올라가면은 아 그냥 계속 아만 나오고 그냥 딱 여기서 요 정도까지가 재밌어요. 딱 요 정도까지만 재밌고 이제 나머지는 다 평온하게
아, 이 흡기 소리 진짜 장난 아니네.
계속 나요. 원래는 그 가솔린 차는 이제 밟을 때마다 response에서 이러잖아요.
맞아.
이거는 이제 전자식으로 계속 흡입을 하니까 계속 그러다 밟으면 쉬. 아,
오케이.
가시죠.
아, 이게 디젤 차다 보니까 RPM 게이지가 딱 한 4,500까지만 딱.
아, 그쵸. 이 차는 한 3000대가 재밌어요. 일반 드라이브 모드에서 3000 올리기가 힘들어서 semi auto로 바꾸고 3000까지 끌어내서 변속을 하면 되시는.
아, 역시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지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관리가 엄청 잘 된 차? <laughs> 아, 정신없어 앞에.
과급 차량들 있잖아요.
네.
스풀업 할 때 소리들. 그걸 약간 저는 B급 감성으로.
지금까지 그럼 얼마 정도 쓰신 거예요?
아,
공개 가능한가요? 예비 신부에게 괜찮으신가요?
정확하게 사실상 근데 <laughs> 정확하게 제가 계산은 안 해봤어요 여태까지.
네.
근데 어림잡아서 한 500은 쓴 것 같아요.
그 생각 외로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네요.
네.
이 정도로 꾸며놓은 거에 대비해서는 정말 알뜰하게.
네. 네, 이 차가 비싼 튜닝을 하기에는 너무 뭐랄까 호환되는 것도 없고 일단 비싼 파츠가 맞지를 않아요. <laughs> 굳이 비싼 파츠를 달 이유도 없고 맞지도 않고 카본도 안 되고. <laughs>
제가 그 전에 타보기만 할게 찍었던 분들 중에 이제 아반떼 HD 그분이랑 약간 좀 비슷한.
아, 저는 뭔가 공감이 되더라고요. 아, 저분도 엄청나게 기변봉을 받았을 때 항상 기변뻥이 올 때마다 <laughs> 같은 고민으로 결과적으로는 안 하셨을 거예요.
물어보고 싶은 건 이제 이런 비주류 차종으로 만약에 튜닝을 시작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추천을 할 건지 말릴 건지.
네. 아, 반반인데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재미는 있어요.
오.
비인기 차종을 꾸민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를 하더라도 남들이 봤을 때는 두세 개 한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딸려오는 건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는 거. 그걸 약간 즐긴다고 하면은 추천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제 주변 친구가 한다 그러면 저는 말리고 싶어요. <laughs> 스토닉 타시는 분들이 해외 분들이 되게 많이 연락이 와요, 지금.
아, 진짜?
네, 외국에서 제 차를 해외 분들이 사진을 이렇게 공유를 하더라고요. 해외에 계신 분들이 제 차를 보고서 이렇게 한다는 게 나름 뿌듯해요.
근데 저도 처음에 레드토닉님 인스타를 딱 봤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해외 튜너인가?
<laughs> 아,
사진도 막 되게 이쁘게 찍어놓으시고 되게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만나보니까 웃음소리가 내과네. <laughs> 이거 또 공식 질문이어야 되나 이게? 레드토닉에게 튜닝이란?
튜닝이란
네.
저한테는 그냥 20대의 약간 결과물 같아요. 네. 제가 이 차를 첫 차고 첫 차를 가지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제 열정을 다 쏟은 것 같아요.
오, 오, 오,
어떻게 보면은 차로 인해서 지금 하고 있는 부업을 하게 된 계기도 있었던 거고, 차로 인해서 알게 된 분들 너무나도 많아요. 지금 사실상 형님하고도 이렇게 알게 된 것도 차 때문이기도 하고, 이 차의 존재가 튜닝을 떠나서 그냥 제가 20대의 청춘을 여기에다 녹였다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사진들도 너무 나중에 보면은 좀 그리울 것 같고, 영상 또한 그럴 것 같아요.
와, 음,
이 차가 언제까지 저랑 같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나고 나면은 되게 아, 좋은 추억이었다, 되게 재밌었다 이렇게 느낄 것 같아요.
음, 음,
제 20대에 빨간색 차를 탔었다.
음,
요게 일단 저한테 한 문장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야, 나 눈물 날 것 같았어.
<laughs>
우리 벨티도 감싹 해야지. 우리 30대.
우리의 30대는 녹색이었다. 오늘 너무 너무 좋은 얘기, 재밌는 얘기, 그리고 좋은 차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데칼 잘 부탁드리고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용바!
용바!
<laughs>